삼십이 장 하겠습니다. 삼십이 장의 연속해서 이어져 가는데요. 이 삼십이 장은 이제 전체 사십 장이 아홉 개 질문으로 되어 있는데, 그 삼십이 장이 이제 마지막 최종 질문이 아홉 번째 질문이 나오면서 동시에 이제 답도 시작되어서 삼십오 장까지 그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질문이 뭐냐? 돈과 점이 같지 않은데 왜 같이 다루고 같이 해석하느냐 하는 질문을 지금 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 만약에 일시에 한때에 무전우죽, 전우가 없는 즉 이문정의 돈점이, 예, 두 문의 정의 돈점이, 돈과 점이 유의하니 다르니 여하 일시병행하리요. 어찌 일시 한때에 이 같이 이 병행 나란히 행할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즉 돈오계좌는, 즉 돈오의 그런 문에는 의 자성문하야, 자성문에 의지해서 이문 만공하고 그 마음대로 운전해 무엇을? 공을 잊어버리는, 즉 공정영지를 마음대로 운전하여서 그런 공용이 없는 것이요. 따로 그 공을 들일 것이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전문 열기는 치수상문하야 대치도공이니 그랬습니다. 전문 점수문에 열기 하여야 한 근기는 취 뭐에 수상문을 취해, 수상문을 취해서 대치의 노공, 대치의 그런 공력을 노 힘써서 하는 것이다. 이문 근기, 두 문의 근기가 돈점이 부동하고 돈과 점이 다르고 또 우열이 교연이언을, 우와 열이 명백히 다르거늘, 다 명백하거늘 운하 선호후수문 중에 병석이 병석 이종야이까 그랬습니다. 운 어찌 운하 어찌 선 먼저 오후수 먼저 깨치고 후수, 뒤에 닦는 문 가운데에 병, 두 가지, 이종, 두 가지를 병, 병석하냐. 아울러서 같이 다른데 왜 아울러서 같이 해석하냐 하는 아홉 번째 최종 질문이 여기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설명하고 계시는데 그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청위통회하사 영절의정케 하소서. 청컨대 위에서 통회, 여기서는 회자가 알 회자입니다. 알려주시어, 알려주시어 영절의정, 어. 그 하여금 의심의 의심을, 의정, 의정을, 의심을 끊어, 끊어 주십시오. 끊어 주십시오. 제 궁금증을 해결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질문이죠. 자, 답으로 들어갑니다. 답. 소석이 교연컨을, 해석이 명백하거늘 여자 생이로다. 네가 스스로 생의 의심을 내는 거다. 어. 아니, 해석이 명백한데 뭔 의심을 또 내느냐. 먼저 혼을 냅니다. 그 다음에 수원생애하면 말을 따라 생해, 사량해, 사량을 내면, 음, 말을 따라서 생을 내면 전생의혹이요. 점점 의혹이 날 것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여기서 말을 따를 거냐. 그 다음에 예, 뜻, 여기서 뜻입니다. 뜻을 놓고 말을 잊으면 불로치일이니라 그랬습니다. 예, 뜻을 놓고 말을 잊으면 불로치일이라. 여기서 치일은 힐난하고 따질 것이 없다. 그러면 따질 것이 없다. 네가 지금 따지는데 따질 것이 없다. 뭐 하면? 말을 따라 사량을 내면 의혹이 생기고 그 말의 이면인 본의, 본의를 잊으면 된다. 이게 참 그렇습니다.
말을 따른다. 말을. 말이라는 것은 이 본뜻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죠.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그대로 따라가 버리면 그 뜻을 헤맬 수가 있다. 그런 거죠. 우리가 그 달이 있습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있어요. 근데 손가락을 통해서 달을 봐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통해서 그 뜻을 봐야 하는데 잘못하면 손가락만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교종이요, 여기가 선종이다 해서 지금 사실은 이 <laughs> 약간 선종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물. 여기는 실물이요, 사진이다. 여기는 이제 우리의 마음자리요. 여기는 그 형상, 마음을 형상화낸 불상이다. 그래서 이것은 이름이요, 도면이요. 요것은 실상이요, 진리다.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칫 잘못하면 네가 지금 그 말을 따라가 가지고 의혹만 지금 내고 있는데 그 말을 놓고 이걸 놓고 뜻을 따라 그 본의, 그 본의를 잘 할 것 같으면 네가 지금 어, 그렇게 따져 물을 것은 없다. 사실 네가 지금 요것을 말을 따르지 말아라. 그 뜻을 따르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약취양문하야. 만약에 양문에 나아가 각판소행즉인된, 자, 각각 행하는 바를 판단할진된 자성문 정해자는, 자성문 정해, 자성문이 수상문이 아니라 자성문입니다. 자성문 정해, 정해자는 차시 돈문에 용무공지공하여 병운 쌍적하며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자성문 정해는 뭔 문이다? 돈문이다. 돈문은 공 없는 공, 공이 없는 무공지공, 함이 없는 공이죠. 공이 없는 공을 병운쌍적이라. 어. 아울러 쌍으로 고요하여서 넘어갑니다. 자수자성하야 자성불도야야 불도자야요. 그렇습니다. 자수, 자성, 스스로 자성을 수 닦아서 자성 불도자야오. 스스로 불도를 이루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앞에 자성문에 대한 것 설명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삼십이 장에 자성문에 대한 설명을 지금 그 답으로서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삼 장으로 또 넘어갈 것 같습니다.